오늘 알아볼 집단은 삼합회입니다. 해외에서는 Triad, Chinese Mafia라고도 불리는 삼합회는 전세계적으로 널리 퍼져있는 중국계 범죄 집단입니다. 마침 삼합회의 이야기인 씨티더블유도 다루었으니 HD 세계관에서 보여지는 삼합회의 모습에 대해 알아봅시다. GTA 스토리 내내 삼합회는 주로 마약 거래를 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사실 어떤 범죄 집단이건 대부분 마약과 관련이 있지만 삼합회에선 유독 마약이 많이 등장합니다. 리버티 시티 삼합회를 처음 만나는 임무부터 마약을 옮기는 삼합회를 급습하는 내용이죠. 덤으로 추격전 중 니코는 중국의 폭죽놀이 문화를 비꼬는 말도 합니다.
What the hell? Is it Chinese New Year already? There's a box of grenades in here. Pass some up, Blackie. I'll give them a taste of their own fireworks. Niko, can't you go quicker?
이렇게 마약에 집착하는 삼합회의 이야기에서 삼 부작에 걸친 헤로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씨티더블유에서 마약 거래가 주요 수입원인 만큼 헤로인 이야기에 등장하는 삼합회의 비율이 상당하기 때문이죠. 헤로인 이야기의 시작인 첫 번째 헤로인은 티엘에이디에서 시작합니다. 엔젤 오브 데스와의 평화협정을 깬 빌리 그레이의 공격으로 로스트는 첫 번째 헤로인을 손에 넣게 되고 엘리자베타를 통해 헤로인을 거래하게 됩니다.
Hey, you ready?
Sure, let's do this. Nothing like selling some dope to let you know you're alive.
Let's go.
Yeah, let's do this.
All right, come on.
하지만 이는 잠복경찰에게 들통나게 되고 거래 실패 소식을 들은 빌리는 몰래 삼합회와 거래하면서 조니의 암살을 부탁하죠.
The marketplace has a value for everything, and I guess that a disloyal Jew bastard ain't worth shit to me, brother or no brother. Such are the heady joys of consumer capitalism.
하지만 여기서 건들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리죠.
Increasingly evident.
<laughs> That's right, I forgot. You little yellow people are commies too, huh? Both sides of the fence? You know, I grew up watching your kind getting killed on the T V. Hell of a show.
I'm sure, but perhaps the show wasn't as much fun as the reality of that war.
Hmm, perhaps not. Now I bid you farewell, sir, and don't do all that smack at once. On second thought, you know, go ahead. Do.
이후 빌리의 계획대로 조니와 짐은 첫 번째 헤로인을 들고 삼합회와 거래를 하게 되는데 알고 보니 그 헤로인은 삼합회의 것이었죠.
Your call.
In this country, they seem to be the same thing, you stupid pieces of shit!
Fuck you!
뿐만 아니라 모욕적인 말을 들은 삼합회는 빌리까지 없애기 위한 함정까지 파놓았고
You set me up!
첫 번째 헤로인은 삼합회의 손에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헤로인 또한 삼합회에게서 나옵니다. 페고리노 패밀리 소속 필벨의 부탁으로 니코는 삼합회의 거래 현장을 급습해 헤로인을 탈취하는데 거의 미션 임파서블급 액션씬이 연출되면서 헤로인을 빼앗습니다.
This heroin is cursed! You don't fucking want it!
하지만 페고리노 패밀리는 그 뒤로 쇠퇴하였고 결국 모두의 적인 드미트리와 헤로인 거래를 하게 됩니다.
I need you to collect that H. I got some Russians who have a buyer.
Russians?
Yeah. Dimitri Rascalov.
No, we've got these three.
I know.
결과에 어찌됐든 간에 드미트리는 레이 불가린에게 헤로인을 넘기고 불가린은 러시아로 돌아가려 하지만 결국 루이스의 손에 죽게 되면서 헤로인은 비행기와 함께 공중분해됩니다. 이처럼 삼합회는 마약을 주요 수입처로 활동하는 단체로 그려집니다. 북한은 위조 지폐가 주요 범죄였다면 삼합회는 마약 거래가 주요 범죄인 셈이죠. 그리고 이는 씨티더블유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삼합회 조직원이 주인공인 씨티더블유에선 플레이어가 직접 마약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비싼 마약을 싼 값에 사서 모아두고 물가가 올랐을 때 비싸게 팔아버리는 이 시스템은 온라인의 습격과도 같은 주요 수입처이죠. 뿐만 아니라 임무를 진행하기 위해 마약을 가져와야 하는 조건도 있으며 추후에 아파트 구매나 ammunition을 이용하기 위해 꼭 필요한 돈벌이 수단이죠. 그리고 사와 같은 세계관의 일 년 뒤를 다루는 씨티더블유에 등장하는 삼합회 조직원들은 놀랍게도 지티에이 포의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기록이 있었습니다. 경찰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해보면 이름과 활동 그리고 설정까지 일맥상통하죠.
Goddamn plan!
파이브에서 삼합회는 전작과 같이 마약 거래를 주요 공급처로 활동하는 집단으로 나옵니다. 첫 등장은 임무 트레버 필립스 인더스트리, 마약 사업을 확장하려는 트레버와 계약을 맺으려는 챙 가문이 등장합니다.
Mister Phillips.
Ah, here he is.
하지만 그 가문의 아들 타오챙은 정상이 아니었죠.
Mister Chang's humble translator. Mister Chang now.
我操他妈的，真是爽翻了！
트레버는 이를 보고 자기가 마약하려고 사업하는 거 아니냐며 되묻기도 하죠.
You sure your boss don't want this crank for his own personal consumption?
No, no, Mister Chang Senior is very specific. He wants a good, reliable source of methamphetamine. We will buy from you here and distribute using established networks.
그렇게 마약 제조실에 도착해 순조롭게 계약이 진행될 줄 알았던 두 사람은 갑자기 냉동고에 갇히게 되고
Nice, right? There you go.
다른 갱단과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What is that, little spring clean?
그렇게 트레버의 폭력성을 알아본 통역사는 곧바로 계약을 취소하고
I think we have seen quite enough.
블레인 카운티의 다른 업체 오닐 형제에게 사업을 제안하죠. 하지만 트레버는 이를 가만두지 않았고
Who you working with? Hmm? Who?
I'm not at liberty to say.
Oh, no, no, no. You're at fucking liberty. In fact, I'd say you are obliged. Who? Fucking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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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The O'Neill brothers.
The O'Neill brothers, huh?
Yeah.
결국 오닐 농가를 박살, 다른 업체들까지 모조리 박살내죠. 그렇게 로스산토스의 마약 사업을 펼치려던 삼합회의 계획은 무산되었고 챙 가문의 보스 웨이챙의 주도하에 삼합회는 트레버의 뒤를 캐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당시 트레버는 이미 블레인 카운티를 떠난 상태였고 한참 후에야 마이클과 패트리시아를 데리고 돌아오게 되는데 집안일만 하던 패트리시아를 가정부, 같이 다니던 마이클을 게이 연인으로 오해하게 되죠. 그리곤 북부 양크턴으로 가는 두 사람을 끝까지 따라갔고 결국 트레버의 애인 마이클을 납치하게 됩니다.
We have your lover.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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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My lover?
Michael DeSanta. You live in your trailer together with the maid, and then you were alone in that big house. Well, you're clearly very close. You know, how much will you give up for his safety?
<laughs> My lover! Yeah, right. It's a tough break. I never want to double-cross a friend and put him in danger, but you gotta do what you gotta do. My business ain't going anywhere.
I'm serious about this. He will die.
Tell him I love him dearly.
그리고 도축장에서 웨이챙의 잔인함을 보여주는 장면이 등장하죠.
Good day, huh? Good day. Good fucking day to you!
Kill him. Trevor Phillips isn't coming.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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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No, hey, hey! Hey! Hey, you can still stop this! You can stop it! Come on! Oh, oh, shit!
뒤이어 프랭클린의 도움으로 마이클을 구출하게 되고 엔딩 C에서 챙 가문은 프랭클린에 의해 폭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죽은 줄로만 알았던 챙 가문은 이천십구 년 카지노 업데이트에서 재등장합니다.
Tommy boy! I got go back
Mister Chang.
함께 폭사당한 줄 알았던 타오챙은 어떤 괴한에게 죽을 뻔했다는 설정으로 살아있었고
I told Miss Becker to leave us there.
我曾经差点在这个伤心俱乐部被杀一次就够了。
喝点香槟，冷静一下。
대규모 카지노 리조트의 소유주가 되어 있었지만 그의 모자람은 여전했습니다.
This is Mister Chang, our our owner, Mister Chang.
哦，我是
술, 마약, 파티에 빠져있던 타오는 폭주족에게도 납치되고
Now we think he's been kidnapped by some bikers out near Sandy Shores.
헬스 트레이너에게 또 다른 마약을 먹으며 바뀌려 노력했지만 결국 손턴 듀건에게 경영권을 넘기면서 챙 가문은 카지노를 빼앗기게 됩니다. 이를 복수하기 위해 챙홀딩스에서 뜻밖의 사람이 등장하게 되니
Who hacked my phone? We did.
바로 타오챙의 여동생 조지나 챙입니다. 카지노를 빼앗은 듀건 패밀리를 복수하기 위해 돌아온 조지나는 타오와는 달리 상당한 영어 실력과 지적인 모습을 보였고
I did my undergrad in London, my master's in Vespucci Mister Crest, who can speak English. It's a pleasure to meet you.
Likewise.
성공적인 습격 끝에 레스터와 진한 키스를 하며 삼합회의 스토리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파이브에서 삼합회 행적을 보면 차이나타운 워즈의 캐릭터들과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우선 칼같은 성격에 잔인하고 자비심이 없는 삼합회의 보스와 덜 떨어진 아들, 그리고 지적이고 똑부러진 모습을 보이는 역 캐릭터 설정은 두 게임이 똑 닮았습니다. 연락책 임무나 다른 임무에서도 한국계 갱단, 깡패처럼 가끔 등장하는 삼합회는 대부분 마약과 관련해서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제랄드의 마지막 한탕, 고달픈 삶에서도 마이클이 있던 도축장에서 삼합회의 마약 제조법을 훔쳐오고, 최근 업데이트된 튜닝샵 임무에서도 마약 제조법을 알려주겠다 해놓고 아이에이에이 지하기지에 숨어든 삼합회 조직원이 등장하죠.
Show 'em where the recipe is and be quick about it, motherfucker.
이렇게 마약 거래의 연속으로 그려지는 삼합회의 출신국인 중국은 마약 사범에 대해 최고 사형까지 이루어질 정도로 엄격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암암리에 마약 거래를 하죠. 이를 설명한 한 범죄자의 유명한 명언을 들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igh risk, high gain. Just how we like it.
삼합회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JangSang이었습니다.